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찾으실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지금 처리 중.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현금 또는 수표를 받으시고 금액을.
안녕하세요, 허니정입니다. 오늘부터 100만원을 가지고 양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양봉을 한 번쯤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여전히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2년째 꿀이 굉장히 흉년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이게 작게 소규모로 하시던 분들도 굉장히 많이 그만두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이 양봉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양봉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혹은 친척 중에 누군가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양봉을 해서 나도 양봉을 이렇게 시작했다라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나랑 양봉이랑 접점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양봉을 시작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막막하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양봉을 한 번쯤 경험해 보게끔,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양봉의 매력 중에 하나가 소자본을 가지고도 충분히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에 있거든요. 그래서 20대 아주 젊은 친구들도 100만 원만 있으면은 경험은 한번 해볼 수 있다. 그래서 경험을 해보고 나서 이게 나랑 정말 잘 맞고 수익성도 충분히 올릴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 규모를 조금씩 늘려가면 되실 것 같고요. 한번 해보고 나랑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은 중고로 처분을 하셔도 어느 정도 또 자금이 회수가 되니까 실질적으로 한 50만 원만 투자해서 경험을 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쯤 경험하고 나면은 우리가 먹는 이 꿀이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벌통을 사러 가는 거 아니에요. 벌통을 그냥 무작정 먼저 사오는 것이 아니라 벌통을 사왔을 때 어디다가 놓을지 벌통의 자리를 먼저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전원주택에 사신다고 하시면은 전원주택 한 켠에다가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택에 사신다고 하면은 주택 마당에다가 혹은 주택 옥상에다가도 벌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파트 주변에 산이 있을 거예요. 야산이 있든 혹은 큰 산이 있든, 산이 없으면은 인적이 좀 드문 곳이 있을 거예요. 한적한 곳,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고 외진 곳, 이런 곳에 가셔가지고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분한테 한 평, 두 평 정도를 좀 빌려달라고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빌려주면은 내가 1년에 꿀 한 병 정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빌리실 수 있을 거예요.
벌 놓을 자리가 확보가 되면요, 다음으로 벌을 사러 갈 거예요. 우리는 100만원을 가지고 이제 벌을 사 올 거기 때문에 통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어떤 자리에 놓건 충분히 문제가 될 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벌통이 많아졌을 때요, 30통 놓을 자리, 100통, 200통, 500통 놓을 자리를 만약에 찾는다면 신경 쓰셔야 될 게 꽤 많아요. 그 중에서도 민원들, 벌로 인한 민원들이 많이들 발생하거든요. 몇 가지 민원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벌똥에 의한 민원들이 있어요. 벌들도 똥을 싸고, 특히나 이제 봄철에는 겨울철 동안 싸지 못했던 똥들이 꽤 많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른 봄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벌들이 멀리 가지 않아요. 멀리 가서 싸면 좋겠는데 그 벌통 주변이랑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똥을 싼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벌통, 이제 양봉장 주변에 세워진 차들이 벌똥으로 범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벌통을 많이 키울 경우에는 주변에 민가가 있거나 혹은 주변에 차량들이 많을 경우에는 그런 장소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 벌침에 의한 민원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곳 바로 옆에다가 양봉장을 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가까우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벌한테 쏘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리고 벌한테 쏘이기도 하지만 또 벌 쏘이는 걸 피하려고 도망가다가 넘어져서 또 다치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나 이제 벌에 예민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벌의 날개짓에 의한 민원, 벌 소리에 대한 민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야 이 벌 소리가 되게 음악처럼 즐겁게 들리지만 벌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은 정말 수백만 마리가 이렇게 날개짓을 하면은 그게 비행기 소리처럼 웅 거리면서 하루 종일 이렇게 들린다고 하소연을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심을 하셔야겠고, 그 다음에는 집이랑 너무 가까웠을 경우 야간에 특히나 이제 그 집에 불을 켜 놓으면 벌들이 그 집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밤에. 여름에 많이 들어가는데 벌통이 우리 집 바로 앞에 있으면은 우리 집으로 종종 들어와요. 그런 민원들도 조심하셔야겠고요. 그리고 벌통을 3통, 2통 키우더라도 우리 집 창문 바로 앞에다가 벌통을 놓으면은 들어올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발생되는 민원 같은 경우에는 이 벌들이 꿀도 먹고 화분도 먹고 하지만 물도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특히나 더운 날에는 이제 물을 많이들 찾으러 가거든요. 양봉장 주변에 강이 있거나 혹은 시냇가가 있으면은 모르겠지만 주변에 뭐 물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고요. 다들 뭐 그냥 집들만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 옆집 수도가로 많이 가요. 제가 예전에 이동을 할 때 벌을 이동을 시켰는데 이동시킨 곳과 바로 옆에 전원주택 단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 벌들이 그때가 아카시아 철이었거든요. 아카시아 꽃에도 가지만 그 전원주택 단지에 있는 수도가에 그렇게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계신 분이 와가지고 아, 우리 손녀 손자도 왔는데 지금 와서 한번 보라고 해서 가봤더니 그냥 그 수도가에 <laughs> 벌들이 바글바글한 거예요. 그래서 뭐 빨리 벌을 좀 옮겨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벌에 의한 민원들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하셔가지고 자리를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키울 벌통은 뭐 3통 또는 4통밖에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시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벌통이 늘어났을 경우에, 벌통이 많은 경우에는 반드시 주변과의 그런 민원들, 마찰들을 신경을 쓰셔야 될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주변에 뭐 아카시아 나무가 많으면 좋겠죠. 그리고 뭐 주변에 뭐 벌들이 먹을 만한 그런 꽃들, 그런 것들이 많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어쨌든 경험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없어도 나랑 이 벌 키우는 장소가 가까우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5분 정도는 제가 코칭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이 뭐 너무 멀리 있으면 제가 가기가 좀 어려워서 힘들 수도 있겠지만, 뭐 가까운 곳에 계시면은 제가 가서 이제 그분들이 사는 곳 주변에 어디다가 벌을 놓으면 되는지, 그리고 같이 또 벌을 사러 갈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메일 주시면은 제가 그 중에서 선정을 해가지고 한번 코칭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벌을 한번 사러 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